열대 수역의 위기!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탐색팀을 보낼까요?
어서 출동시켜.
팀장님, 유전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그런데 왜 가만히 있어? 어서 봐!
어? 어, 무슨 소리지?
토러스 좀 살살하면 안 돼? 좋아, 다시 한 번 더 붙자.
나 일하는 거 안 보여!
아, 아, 벽을 망가뜨려서 미안해. 화 풀어, 우주야. 내가 좀 도와줄까?
됐거든. 더 망가뜨리려고.
아, 그때는 실수한 거고.
잠깐 멈춰. 그 공으로 뭘 어찌라는 거야?
벽에다 던질 거야. 그럼 이 공이 부서진 벽을 덮을 거고.
그게 가능해?
그럼 가능하지. 이건 픽스잇 볼이거든. 뭐든지 다 고쳐. 나노 입자로 표면을 분석하고 원래 상태로 복구시키거든. 완전 기가 막히지?
우와.
으치!
깨진 흔적이 사라졌어.
아, 거봐. 어?
안녕 우주야. 방금 엄청난 소식이 들어왔어. 너도 가능한 빨리 본부로 와줘.
알았어요. 바로 갈게요. 나 없는 동안 얌전히 있어. 알았지?
어, 이번엔 믿어도 돼.
좋아, 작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군.
왜 여기 석유가 필요한 거죠?
여긴 평범한 다른 유전과는 다르다. 모리셔스 원유가 나오지. 엄청나게 세서 만타드론의 연료가 돼. 이 모든 원유가 우리들 것이지.
날 아직 믿고 있군. 그렇다면 이용해야겠지.
야! 새가 어디서 들어왔지? 먹이도 없는데. 어?
아하, 왔구나. 이 녀석은 새로운 팀원이야.
저 새가요?
우리한테 소식을 전해주거든. 내 오랜 친구가 모리셔스 섬에서 보냈어.
어, 어, 시그마가 뭔가를 또 꾸미나 봐요.
뻔하지 뭐. 해저에서 원료를 캐내려 하고 있나 봐.
비밀리에 진행 중이군요.
아,
시그마가 어디서 뭘 하든 우리 에코팀은 찾아낼 수 있어.
음, 지금 모리셔스 섬 서쪽 땅속에서 구멍을 파고 있대.
아주 심각한 문제야. 이곳은 생태계 보호구역으로 지정돼 있어. 원유가 새기라도 하면 이 지역의 해양 생물들이 엄청난 타격을 입을 거야. 지금이라도 우리가 가서 시그마 그룹의 작업을 막아야 돼.
어쩜 좋아.
바다는 우리 모두의 것이야. 우리가 지켜주자.
맞아. 다들 힘내자. 지구를 위해!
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모리셔스 서쪽 약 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여기라고? 어, 설마.
뭐야? 열대의 낙원이라더니 분위기가 완전 아닌데? 혹시 흑해로 온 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거긴 대서양 쪽이잖아.
지피에스 때문일 거야. 고장났나 봐. 아니면 태산이가 좌표를 잘못 찍었거나.
음, 음. 어, 난 아니거든. 두 번이나 확인했어. 못 믿겠으면 내가 조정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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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그만해!
그 회전도 난 잘해.
나, 나 아무래도 토할 것 같다.
나도 비행 시뮬레이터로 엄청 연습했다고.
알았어, 알았다고 믿을게.
어,
이게 장난이야?
이게 장난이야?
아. 어? 얘들아, 이리 와봐. 빨리 저기 봐. 바다 색깔이 왜 이런지 알 것 같아.
아깐 어두워서 못 봤는데 새들이 기름을 뒤집어 썼어. 너무 끔찍해.
그러게 말이야. 우리가 도와주자.
신혜야, 넌 나랑 여기서 기름때를 닦아내자. 우주, 태산, 노리는 기름이 어디서 새는지 알아보도록.
네! 바닷바람을 이용해서 행글라이더를 타니까 편한데? 다들 잘 살펴봐.
바람이 멈추면 어떡해? 그럼 바다에 빠지는 거야? 기름 다 묻겠다.
그건 걱정 마. 이 행글라이더는 풍력 에너지를 저장하거든. 손잡이에 있는 버튼을 눌러봐.
알았어.
어, 아, 아, 문제가 생겼어. 저리 가. 우리 도와주러 왔어.
어,
에너지 버튼을 눌러!
아, 새들이 내가 싫은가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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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라, 괜찮아?
아, 어, 아, 어.
노라, 다쳤어?
아니야.
착륙할 때 충격이 컸어.
이 정도라서 다행이다. 혹시 몰라서 가져온 게 있어. 걱정 마. 자, 받아.
어,
어,
비상용 약이야. 상처에 발라.
음.
너도 필요할지 몰라.
난 걱정 마. 내가 알아서 할게.
그래, 고마워. 아, 참, 픽스의 볼을 살짝 손봤어. 가방 안에 있어.
잘됐다. 고마워.
명심해. 아직 완성작은 아니야. 조심해.
음, 네.
지구를 위해!
지구를 위해!
얘들아, 너희가 필요해. 원유가 새고 있는 곳을 당장 찾아야 하거든.
알았어. 그리로 최대한 빨리 갈게. 다들 수영하지? 이번엔 잠수까지 해야 할 거야.
어?
우주야, 단서라도 찾았어?
아직은 별로. 주위를 살펴봐야겠어.
아, 그렇군. 가까운 데부터 가보자.
내가 물속에 드론을 띄웠어. 이 모니터를 봐.
심각한데? 아마 거기서 새나 봐.
안 되겠어. 우리가 직접 들어가 보자.
네.
저기가 문제였네.
그래, 더 들어가 보자. <laughs> 덤벼!